우리가 오늘 뭐 할 거냐면, 오늘 뭐 할 거죠?
오늘은 좀 특별한 사연을, 근데 내가 말한 줄 애들 모르는 거야. <laughs> 내가 말하고 있고 얘들아.
<laughs> 우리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.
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 각자 부모님들에게 짧은 편지를 우리가 다 지금 받아서 준비를 해놓은 상태야. 그래서 이 시간에 좀 오그라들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이런 자리를 또 생각보다 갖기 어렵잖아, 가족들이랑. 그래서 우리가 대신 이걸 좀 읽어주면서 함께 좀 그런 나누는 시간을 가볍게 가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자, 누구 거부터 읽습니까? 나야?
현아야, 너 당첨이야. <laughs> 너희 부모님이 보내신 편지를 지금 우리가 읽어줄 거야.
반짝반짝 빛나는 사랑하는 딸 현아야.
와우.
얼굴을 보여주렴.
현아, 지금 이거 따봉 이거 했어요.
아, 오케이.
확인, 확인.
아, 네네네.
현아야, 계속 실시간으로 반응해줘.
네.
자, 이제 읽어드릴게요. 반짝반짝 빛나는 사랑하는 딸 현아야. 요즘 들어 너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져서 엄마는 참 행복하단다.
와,
너무 감동이다.
현아야, 울고 있다면 얼굴을 보여줘.
감동이다.
맞아, 눈물을 한 방울 보여줬으면 더 좋을 것 같다. 하은입니다. 하은아, 엄마가 요즘 짐 정리하면서 지난 날을 돌아보게 되는구나. 앞으로 믿음 지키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믿음의 사람이 되자. 내 마지막 사랑, 하은 사랑합니다.
와,
와.
야, 이거.
감동받았다, 감동받았다.
아니, 운다, 운다.
근데 저는 이거 생각보다 되게 담담하게 잘 진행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근데 좀 눈물이 날 것
울컥해,
아, 이게
같다.
울컥해.
나 사실 이런 거 나 되게 읽으면서 진짜 되게 나도 너무 감동받아서 진짜 눈물이 날 뻔했어.
아, 그 눈물 포인트가 딱 가족이거든.
진짜 그 애들 안 믿을 수 있지만 나 지금 되게 슬프다, 얘들아.
그 다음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
아, 지섭이.
저는 이제 지섭이.
지섭아.
네, 지섭이 있나요?
어쩔 수 없어.
네, 읽어드리겠습니다. 큰딸 지섭이에게 어릴 땐 너무 말이 많아서 걱정이었는데 이젠 너무 말이 없어서 걱정이네. 앞으로도 지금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잘 알고 찬양하고 예전처럼 먼저 말 걸고 예수님 사랑 전하는 지섭이가 되길 기도할게.
해와 같이 밝은 얼굴로 웃던 지섭이를 기억하며 엄마가. 이 마지막이 참 되게 짠하네요. 해와 같이 밝은 얼굴로 웃던 지섭이를 기억하며.
저기 신현섭 씨?
누굴까요? 와우. 현섭.
신현섭 씨 어디 계세요? 신현섭 씨. 네. 또 현섭이 어머니의 사연을 받고 어머니랑 또 좀 많이 대화를 했습니다.
현서가 그림자가 너무 아련해.
약간 마지막 잎새 같아.
<laughs> 자, 우리 현섭이 어머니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신현섭 엄마입니다. 현섭이는 코로나 중에도 학교에서 기능반에 충실하여 집에 있지는 않아요. 일상의 삶은 참으로 열심입니다. 다만 아쉬운 것은 자신과 가족에게 좀 시크하다는 것. 특히 한 글자로만 말합니다. 이해가 안 가시죠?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뭐, 왜, 멍, 멍은 뭐냐? 근데?
멍은
<laughs> 멍은
강아지
뭐야?
도대체 뭐야?
키우세요? 강아지세요?
<laughs> 신기하게도 다 그 상황에 맞게 표현을 해서 저를 비롯한 식구들이 다 알아듣는다는 거.
아, 이게
이게 가족이지.
그런가 보다.
가족이라.
현섭이가 이제 그만 사람이 되길요.
<laughs>
<laughs>
아, 부끄럽네요, 진짜. 아, 그래서 약간,
우리가 더 부끄러워, 현서가. 우리 생각해.
아, 네, 죄송합니다. 노력할게요.
주성아, 엄마야, 깜짝 놀랐지?
엄마야.
<laughs> 엄마야, 깜짝 놀랐지?
놀랬지? 엄마 오셨다.
학교, 교회도 못 가는 안 좋은 상황에서도 자기 할 일 잘하는 주성이를 보며 엄마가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. 직장 가는 부모님 대신해서 빨래 뒷정리는 기본이고 집안 정돈에 가끔 엄마 안마에 동생한테 잔소리도 대신해주고 <laughs> 고마운 게 참 많다.
오.
지금처럼 건강하게 믿음으로 잘 성장해 주었으면 좋겠어. 참 그리고 우리 가정예배 좀 자주 드리자. 지난번에 주성이 기타 반주로 찬양하니까 너무 좋더라. 아, 근데 야, 주성이는 진짜 다 컸다.
근데 진짜 빨래랑 뒷정리도 다 도와드렸어?
부모님이 교사라서 집에 많이 안 계시니까.
그래서 많이 도와드렸구나.
아.
네.
야, 그러니까 가정예배할 때 기타 반주도 하고.
엄청 대단한데? 쉽지 않은데.
생각이.
네. 우리 세영이의 사연을 읽어볼까요? 아, 제가 읽을까요?
네네.
세영아, 어딨니? <laughs> 안녕하세요. 홍세영 엄마입니다. 평소보다 좀 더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 주님과 더욱 깊은 교제를 나누는 세영이가 되길 바라고 지금도 성실하게 자라고 있으니 지금처럼 늘 건강에 힘쓰면서 생활해주길 바란다. 너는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신 큰 선물이야. 항상 고마워. 사랑하는 엄마가. 와.
너무 따뜻하네요.
이렇게 다들 되게 성실하다, 니네.
정말 따뜻한 편지. 그러니까 다들 좋은 자녀다.
<laughs> 어?
난 아니었는데, 집에서.
<laughs> 그러게.
난
나는 가정예배 드릴 때도 되게 말 안 했는데.
나도.
좀 게을렀는데.
나도.
<laughs> 자아성찰 시간인가요?
진짜.
<laughs>
네, 아, 저희가 더 반성하게 되네요.
맞아.
네.